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 사회는 미국에서 석사나 박사 학위를 받고 돌아와서 자신의 개인의 발전을 위해서 또는 국가와 이 사회에 이바지하기 위해서 열심히 사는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오늘의 동영상은 그런 사람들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제가 국민의힘과 보수 우파의 3대 배신자 이준석, 이언주, 유승민 이 사람들에게는 왜 이런 이 배신과 이런 어떤 세상 물정을 잘 모르는 비현실적인 DNA가 있는가, 이런 데에 항상 의문을 품고 지켜봤습니다만은 뭐 여러 가지 공통점 중에서 하나, 미국의 유수한 대학교에서 공부를 했다라는 점, 석사나 박사 학위를 받았다라는 점, 아니면 졸업을 했다라는 점, 대학교 이런 것들이 하나의 연관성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들을 워낙 좋은 대학교에서 이런 식의 이 어떤 개인의 학문적인 이 어떤 학력의 성과에 기대서 본인에게 굉장히 내가 잘났다고 하는 자의식이 형성이 됐고, 이런 것들이 정치판에 들어와서 은연중에 발휘되는 것 아니겠는가. 그래서 세상의 밑바닥에서 세상의 물정을 철저하게 알아야 되는 정치판의 세계에서 거꾸로 일종의 구름 위에서 내려다본 나는 잘났고 이 세상은 나의 기준으로 봐야 하며, 그래서 그럴 때 내 기준에 못마땅한 점이 생기면 비판하고 매도하고 조롱하고 나중에는 탈당이라든가 배신을 하게 되는 것 아닌가. 이런 식의 문제의식을 가지고 접근을 해봤습니다. 이준석 이 개혁신당의 대표로 추대가 됐죠. 이 대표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한국의 나름대로 중상층 이상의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나서 과학고등학교와 하버드 대학교에서 경제학과와 컴퓨터과학을 전공을 한 그가 만약에 한국의 대학교에서 이 편의점에서 알바도 하고 등록금 걱정을 하면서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본 젊은이였다면 정치권에 들어와서 이렇게 세상 물정 모르는 어린애 같은 행동은 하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2012년에 박근혜 대통령이 당시에 여당 새누리당의 비상대책위원장을 맡으면서 27살의 이준석을 비대위원으로 스카우트했습니다. 저는 그때 아주 좀 약간 까칠한 눈으로 이준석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가 과연 세상에 대해서 어느 정도나 정확한 인식을 갖고 있을까? 특히 우파의 가치에 대해서 어느 정도나 이해하고 있을까? 아니나 다를까 용산 이 참사 사건에 대해서 이준석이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이것은 경찰의 과잉 진압이다. 그러니까 이 참사에서 희생된 이 철거민들, 이 사람들의 편에 맹목적으로 서서 그저 뭔가 이 동정심을 갖는 약간의 일종의 오렌지 좌파 같은, 법이 뭐고 질서가 뭐고 이런 것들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이런 식의 인식을 보이길래 저는 그때 사실 그때서부터 이준석을 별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이준석에 대해서 항상 제가 그때 내가 떡잎을 알아봤다, 그때 싹수를 알아봤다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준석이가 당대표에 출마했을 때 그 출마가 나름대로 의미가 있다라고 제가 그때 얘기를 했던 것은 인간 이준석의 출마가 아니라 젊은이의 출마이기 때문에, 젊은 출마이기 때문에 새로운 바람을 가져올 수 있다, 이런 측면에서 얘기를 했던 것입니다. 이준석은 헛똑똑입니다. 어떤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 찬성하고 박정훈 대령을 동정하고 노란봉투법을 지지하고 방송 3대 계약법을 지지하는 이런 식의 우파와 완전히 상반된 민주당의 사고방식을 갖게 된 데는 세상 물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버드 대학교라고 하는 잘못된 지적 유령에 그가 사로잡혔던 것은 아닌지, 처절한 한국 사회 현실을 우파적 가치에서 어떻게 직시를 하고 문제의 본질을 볼 것인가, 이걸 못하니까 그저 윤석열 대통령과 정권의 작은 흠집, 가지에 해당하는 작은 흠집에 참새나 까마귀처럼 집중적으로 이것을 쪼아대면서 나머지 우파의 본질이라든가 장점이라든가 해야 되는 의무나 이런 줄기에 해당되는 것은 놓쳐버립니다. 이거 이언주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의 노스웨스턴 대학교, 미국 미시간 호수 옆에 있는 것이죠. 아이비리그에 버금가는 미국의 랭킹 10위에 해당되는 명문사립대학교에서 법학 석사를 받았습니다. 그도 역시 쌍용 S-오일의 이 법무 담당 상무를 지내기도 했는데, 그런 식의 어떤 이 인텔리겐차, 이런 이 하이 교육을 받은 사람이 한국 사회의 좌파가 어떤 건지도 모르고 광명시에서 민주당에 처음 입당을 해서 두 번이나 금배지를 단 것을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난 대통령 후보 경선 때 홍준표란 인간을 얼마나 잘 못 봤으면 홍준표 캠프의 선대 본부장을 맡는 세상 물정 모르는 바보 같은 선택을 했고, 그 이후에 윤석열 정권에서 아무런 대접을 받지 못하니까 4년 전에 부산 남구을 이 텃밭 공천받은 이런 혜택을 다 배신해서 우물에 침을 뱉고 있습니다. 홍준표의 비리나 낮은 저품격의 언행으로 말할 것 같으면 이언주가 집중적으로 공격을 하는 윤석열 정권의 작은 흠집에 비하면 10배, 100배의 하자입니다. 유승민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의 위스콘신 대학교에서 경제학 박사를 받고 한국 최고의 브레인 연구소 KDI의 연구원을 오래 했습니다. 이런 자신이 잘난 의식이 있는 것인지 전형적인 오렌지 좌파를 보였습니다. 한때 한나라당의 전당대회 최고위원에 출마해서는 돈 많은 부자들은 이 돈을 즐기면서 상류층 생활을 하는데 돈 없는 사람은 죽어간다라고 하는 이런 오렌지 좌파 같은 희한한 얘기를 했습니다. 본인은 헬스클럽에 아파트 두 채에 골프장 회원권에 수십억 원의 재산을 가지고 있으면서 제가 그때도 유승민을 알아봤습니다. 아, 나중에 사고 한번 치겠구나. 역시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의 가지 같은 흠집 정도에 매달려서 원내대표라는 사람이 국회에서 대통령을 공격하는 배신을 때리고 전체적으로 박근혜 정권을 포함을 해서 우파 전체의 가치나 이런 줄기에 해당되는 것을 모르는 세상 물정 잘 모르는 헛똑똑 미국파입니다. 감사합니다.